야, 이것도 23레벨 이후 싱글이 가능한다네?
Final Defense 8.
아이고, 저작권 걸리겠네. 어허, 이건 안 해본 거구만. 난 당연히 얜데. 난 당연히 쟨데. 난 당연히 쟨, 뭐요? 에이? 난 당연히 얜데. 나는 당연히 쟤를 뽑을 생각인, 에이? 어요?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이게 원이라는 건가, 이거? 아, 저게 원이라는 거구만. 나는 당연히 얘구만. 전 얘를 뭐, 근데 왜 다 도박만 해? 왜 복권해야 돼? 아니, 다 복권만 하네? 복권이 좋은 거야? 그래요? 자, 브금부터 끄자. 일단 브금 끄는 거 어디 있을까? 브금 끄는 거에 없네요? 끝났구나. 실패 4번 하면 레이스 준다고? <laughs> 아, 그래? 로또 추첨 중입니다. 오! 시크릿 터렛. 오, 꽝입니다. 야, 나 시크릿 터렛 또 당첨됐대. 뭐야, 그게? 꽝꽝꽝. 하급 스카웃. 꽝. 로또 추천 중입니다. 꽝. 로또 추천 중입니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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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야자, 씨. 뭐 이상한 거 터렛 달진됐는데 이건가? 어허, 이거구만. 로또의 사녀. 아, 다 되네요. 아, 다 있네요. 운 좋은 거예요? 그렇군요. 뭔지 모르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몰라. 로또의 원혼. 사녀 원혼. 벙커 터트리자. 아, 그래. 터트리는데 돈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아, 그럼 이거 하면 그 뭐지? 히든 하나 뽑았네. 히든도 있어요? 어디? 로또의 화신. 우와, 쩐다. 와, 로또의 화신 개좋네. 난 쓰레기 떴는데. 나 이상한 거 떴어. 이게 아니구나. 이게 히든이지? 야, 개좋네. 나만 쓰레기 떴네.
어? 얘는? 님도 복권만 해요. 그래야겠다. 아니, 난 개쓰레기밖에 안 떴어. 그래, 나도 해서 히든을 왜 꽝만 나오냐 이제? 이게 초반만 꽝하고 후반부터는 그게 안 뜨는 건가? 망했는데? 어떡하지? 로또의 야, 화신 추억 이런거 뭐예요? 이걸로 뭐 조합할 수 있는 거야? 이걸로 조합하는 장소는 딱히 없는 것 같긴 한데. 아까 뭐 히든 유닛을 갖고 있으면 뭐 할 수 있다던데? 벌써 죽은 거야 저거? 나간 거지? 죽은 게 아니라. 지원 터렛, 지원 사격, 로또 나자. 헛소리야? 어. 그럼 히든 필요가 없는 거네. 어? 히든 있을 필요가 없네. 뭐 있으면 좋다만 딱히 있으 그렇게 잘 뜬다는 것도 보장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히든 하나 뽑읍시다. 이건 왜 뜬 거야? 아, 이거 괜찮긴 한데 업글만 되면. 업글 개수가 다르니까 이거 씨. 뭐야 이거는 또. <laughs> 야, 얘는 또 뭐 이상한 거 summoner? Hidden이 뜨면 개이득인데 이게 뜬다는 보장도 없고. 와, 뭐라고? Mine scourge 소환 리버는 꽝 확률 감소. 와. 야. 야. 나는 뭐 꽝밖에 안 뜨니까 그냥 꽝이니까 이거 납시다. 뭐라고? 영웅 선택하래. 나? 아하. 당연히 히드라죠. 굳이 뭐 딱히 볼 거 있나요? 뭐라고? 영웅 overlord 뽑아. 아.
아, 그렇구나. 이런거 뭐야 이거. 헌터. 아이고, 잘못 뽑았네 그럼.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하자. <laughs> 모르겠다. 난 딜로 녹이겠어. 허접한 마술 따위 쓰지 않겠다. 스톰딜 방이 100이라고? 스톰딜이 100인데 왜 캐리건이야? 마나가 무한도 아닐 거 아니야. 만든다고? 뭘 만들어? 아, 이 꽝들이 모이면 이 원혼이 되고 사념 화신이 되고 막 이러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아, 야, 이거 이번 판은 그냥 이대로 하는데 다음 판은 막 꽝만, 아, 꽝이래. 로또만 한번 해봐야겠다. 이번 판이야 뭐 어쩔 수 없다만. 코드? 뭔 코드? 코드? 뭔 코드? 코드 적는 그런 것도 있었나? 게임 클리어하면 다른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 코드를 줌. 근데 그 코드를 어떻게 입력을 해? 입력하는 게 그런 거 없잖아. 아, 있네 여기. 아, 맨 처음에, 아, 근데 클리어 한다는 전제하는데 내가 클리어 할 수 있나 이걸로? 뭐 이렇게 나가면 클리어 할 수 있는 거야? 업글 이거만 채우고요. 돈이 너무 짜게 준다 이거. 야, 이거 씨, 체력이 뭐 이리 많냐. 자, 다음 3원만 뽑으면 되겠네요. 나올 때 풀피가 아닌데.
얘는 뭐예요? 루시퍼. 루시퍼는 뭐야? 뭔 능력이야? 자, 이제 여기까지만 뽑아주고 이제부터 업그레이드 좀 올려주면 될 것 같네요. Swarm 치면 임페 Scourge Swarm. 아, 난 돈 주는 건 줄 알았네. 돈 주는 건 뭐야? 얘는 마인 소환하는 것 같네. 얘 아닌 것 같은데? 뭐 돈 주는 유닛은 없나? 야, 이건 좋은 것 같다. 오! Summoner 하나 소환할까? 그래, summoner 하나 소환해야지. 자, 빨리 여기서 마인을 깔라. 그렇지. 리버가 정말 희대의 쓰레기라고? 오, 700이야. 존나 세. 그래? 왜? 도발, 도박. 도박 확률, 아, 도박 확률 올려주는 거 좋은 거 아니야? 뭐야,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와? 3% 그렇게 좋은 게 아니구나, 그럼. 야, 난 마인이 막 계속 탁, 탁, 탁 깔릴 줄 알았는데 탁 깔리고 안 깔리네, 그 뒤로는. 이게 이동해줘야 되나, 계속? 아닌데? 가스는 어디 있으면 몰라요. 뭐 제작자가 뭐 다 뜻이 있어서 썼겠다만 모르겠네요. 근데 딱히 얘도 별로다. 딱히 얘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다. 얘가 더 좋은 것 같다, 이거. 보라색이 잘 잡는 거. 야, 역시 배틀의 힘인가요? 아, 배틀 역시 개쎄구만. 로또만 존나 잘 나와가지고 로또 하시니 마지막에, 와, 이것도 있지, 얘는. 야, 좋네. 역시 히든이 좋네요. 히든이 좋긴 좋네. 뜨기만 한다면.
어우, 집이 더워. 야, 이거는 박을 데가 없네. 이거 근데 몇 라운드까지 있어요? 이거 나오면 나올라나? 4라운드마다 공점 150 킬시 영호 선택, 모벨수 100마리씩 게임 오버. 퀸 브로들링 스케일업 소환 커세어 웹 적체로 가스팔에서 다가서 23레벨 이후 싱글 가능. 23레벨 이후, 아, 30레벨까지 있구나. 아하. 봤어. 아비터? 아비터? 이제 4원씩 주네요. 그렇구만. 이렇게 돼있구만. 근데 얘네들 체력이 많은 거에 비해 은근히 좀 잘 잡히네. 그렇지 않아요? 체력이 많은데 체력이 많은 거에 비해 잘 잡히는 것 같아. 이제 밀린다요, 보라한테. 보라가 잘 잡는구만. 야, 모벨 숫자가 50마리 이상이라는데 다? 오메야? 나 뒤지는 각이냐? 가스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야, 이거 씨. 귀환? 로또의 귀환? 뭐야 이게? 로또의 귀환은 뭐야? 아, 마지막? 아.
이거 1업 해볼까 한번? 얼마나 올라가는지? 파랑님 사망. 나 뭐 up했니? 에라이 소울 잘못 up했다 씨. 8? 오, 8도 괜찮게 올라가네. 야, 75마리래. 이제 곧 뒤지겠네요. 영웅을 선택하세요. 캐리건 해야겠다. 캐리건의 스톰을 믿어야지. 야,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이거 씨. 나이스. 노랑이 thank you. 노랑이 thank you. 왜 이렇게 안 뒤져 이거. 야야, 아우 야씨. 아우 야, 다 왔는데 이거. 아우 야, 다 왔는데 이거. 이대로 죽을 수 없지. 아, 이거 뽑아볼까? 이거 lurker? Lurker는 세나? 오, 세네 lurker. 오, lurker 세네. 요. 뽀로드킹 많은 마인 대박이. 그건 아닐걸? 로테이션이 한개라 아닐 수도 있어요. Lurker 왜 이렇게 센? 뭘로? Ensnare로 보스 뭉쳐서 핵 쏘는 갑. 노랑이 죽었대. 어떡해. 나도 이제 죽는 것인가. 지원 사격? 누가 맞나? 지상이 맞나? 지상. 지상. 지원 사격! 오! 개센데! <laughs> 살았어! 살았다고! 살았어! <laughs> 살았어! 지원 사격 때문에 살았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업그레이드 할 거야, 난. 업그레이드 할 테다. 지원 사격에 느려 어마무시해. 마지막 스테이지는 못 쓰면, 아예 못 쓰겠지. 쓰면 개상인데. 이제 터렛이겠네요, 공중을 하면. 이건 뭐.
뭐가 궁금한가 자네. 드론? 아, 맞아. 아까 드론 오른쪽으로 옮기려면 뭘 했는데? 뭐지 이건? 케리건 홀드. 아, 케리건 홀드래요. 별다른 능력은 아니고 홀드래, hold. mana 아껴두라고? 왜? 그럼 이거는 얘네들 홀드겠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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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없구나 여긴. 아, 그러면, 야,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를 뽑아주고 소리는 꺼줘야겠네. 보스가 얘인가? 보스가 지상인 것 같은데. 아유, 체력 얼마 없는데 저거. 아씨, 얘한테 걸렸네. 졌네, 졌네. 아, 여러 개네. 한 개가 아니라. 아. 야, 시간 좀만 더 있었으면 깼을 텐데, 아쉽네. 시간이 한 34, 아, 3초 안 돼. 한 1분 정도 있으면 깨겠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